비싼 칼슘 영양제 한 통과 여러분의 소중한 혈관 건강을 맞바꾸시겠습니까? 이것은 단순히 돈을 아끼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뼈를 튼튼하게 하려고 매일 칼슘제를 드시지만 정작 그 칼슘이 뼈로 가지 않고 혈관에 쌓여 시멘트처럼 딱, 심지어 이것 때문에 신장에 돌이 생기고 혈관이 막혀 예고도 없이 뇌졸중까지 올 수 있습니다. 도대체 병원에서는 이런 위험한 사실을 제대로 알려주지 않을까요? 저는 병원의 수익을 위해 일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로지 여러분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 숨겨진 진실을 말씀드리는 여러분의 편입니다. 비싼 수입 영양제도 필요 없고 병원에서 길게 줄 설 필요도 없습니다. 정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 부엌 찬장에 있는 아주 평범한 5가지 식재료에 숨어 있습니다. 32년 동안 수많은 환자들을 돌보며 깨달은 확실한 비법을 오늘 전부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5가지만 제대로 챙겨 드셔도 지긋지긋한 무릎 통증이 쓱 사라지고 남은 인생 동안 누구의 도움 없이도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귀담아 들어주십시오. 여러분 혹시 제가 말씀드릴 이 방법이 돈이 많이 들거나 구하기 어려울까봐 벌써부터 걱정하고 계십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수십만 원 오가는 비싼 보약이 아니며 대학병원에서 길게 줄 서서 어렵게 처방받아야 하는 독한 약도 아닙니다. 심지어 우리가 매일 습관처럼 마시는 커피 한 잔 값보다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무릎을 지킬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무릎에 좋다는 귀한 약초를 구하러 깊은 산으로 가야 하냐고 물으시는데 그럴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이 비법은 여러분이 매일 요리할 때 사용하는 양념통이나 냉장고 구석에 이미 조용히 자리 잡고 있는 아주 평범하고 친수, 굳이 복잡하게 몇 시간씩 불 앞에서 달여 먹을 필요도 없고 그저 매일 드시는 식사 때 밥상에 살짝 곁들이기만 하면 되는 너. 하지만 그 효과만큼은 그 어떤 비싼 시술이나 약물 치료보다 강력하고 확실합니다. 이제 비싼 병원비 걱정이나 복잡한 절차에 대한 번거로움은 전부 내려놓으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지금 이 말을 듣고도 고개를 큰 비용 없이 노후 건강 지키는 경제적인 무릎관리법 가로거리며 반신반의하시는 분들이 고작 부엌에 있는 흔한 식재료 몇 가지로 그 지독한 무릎 통증을 잡을 수 있다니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의 눈을 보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우연히 일어나는 기적이 아니며 근거 없이 떠도는 민간요법도 아닙니다. 이것은 철저하게 영양학과 인체생리학으로 증명된 과학적인 사실이며 제가 의사가운을 입고 환자들을 마주했던 지난 32년의 세월을 걸고 약속드릴 수 있는 진실입니다. 사실 우리 몸은 공장에서 인위적으로 합성해낸 딱딱한 칼슘 알약보다 자연 그대로 음식 속에 들어있는 살아있는 영. 많은 분들이 비싼 돈을 주고 드시는 시중의 칼슘제는 안타깝게도 흡수율이 턱없이 낮아 대부분 몸 밖으로 배출되고 오히려 뼈를 고치려 오히려 혈관을 망가뜨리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5가지 음식은 우리 몸의 세포 하나하나가 거부감 없이 기꺼이 문을 열고 받아들이는 최상의 영.
실제로 대학병원에서도 인공관절 수술밖에 답이 없다고 판정받았던 수많은 어르신들이 제가 권해드린 이 식단 처방, 저는 진료실에서 그 놀라운 회복의 순간들 수천 번도 넘게 목격했습니다. 여러분이 금 겪고 계신 그 지긋지긋한 고통이 평생 안고 가야 할 숙명이 아니라는 사실을, 그리고 약이 아닌 음식으로도 충분히 치유될 수 있다는 사실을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확실하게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부디 의심을 거두시고 제 이야기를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신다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차가운 병원 침대가 아닌 건강학, 인천에 거주하시는 68세 김정순 여사님의 실제 사연을 구체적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평생 시장에서 치열하게 장사를 하며 자식들을 훌륭하게 키워내신 여사님은 은퇴 후 친구분들과 여행도 다니며 편안하 하지만 예고도 없이 찾아온 무릎 통증이 그 수박한 꿈을 합성 칼슘보다 흡수율 높은 자연 음식과 노후 건강 산산조각내. 처음에는 무릎이 조금 시큰거리는 정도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마치 날카로운 바늘로 뼈를 찌르는 듯 슈퍼마켓 쫓아가기 힘들어 하루 종일 집안에만 갇혀 지내야 했습니다. 어머니의 고통을 지켜보던 효심 깊은 아드님이 미국에서 유명하다는 최고급 칼슘제를 집까지 애써 보내드렸고 여사님은 그러나 상황은 기대와 다르게 오히려 악화되었습니다. 무릎 통증은 전혀 잡히지 않았는데 엉뚱하게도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며 심각한 변비까지 생겨 식사조차 제대로 못하게 돼 급기야 어느 날 밤 허리가 끊어질 듯한 극심한 통증으로 응급실에 실려가셨고 신장에 결석이 생겼다는 청천벽력, 뼈를 튼튼하게 하려고 먹었던 그 비싼 칼슘제가 정작 뼈로 흡수되지 않고 혈관을 타고 돌아다니다가 엄한 신장의 돌처럼 절망에 빠져 지팡이에 의지한 체조를 찾아오신 여사님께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니, 지금 당장 그 약부터 쓰레기통에 버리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이 음식으로 바꾸십시오. 반신반의하며 시작하셨지만 결과는 실로 놀라웠습니다. 부엌에 있는 5가지 재료로 만든 음식을 드신 지 불과 일주일 만에 돌덩이 같던 속이 편안해지셨고 한 달이 지나자 무릎, 3개월이 지났을 때 여사님은 지팡이 없이 두 발로 걸어서 친구분들과 봄꽃 구경을 나오셨습니다. 선생님, 이제는 버스 정류장 세 정거장 거리는 거든하게 걸어다닙니다. 라고 말씀하시며 활짝 웃으시던 그 모습이 아직도 제 눈에 선합니다. 이것은 김 여사님에게만 일어난 특별한 기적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분명한 현실이며 비싼 때가르치 도대체 김 여사님의 몸 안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것일까요? 이 원리를 이해하기 위해 우리 몸의 뼈를 짓는 과정을 튼튼한 집을 짓는 콘크리트 공사에 비유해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무너지지 않은 단단한 콘크리트 벽을 세우려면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단순히 시멘트 가루만 식단 변화로 무릎 통증 극복하고 노후 건강 되찾은 사람 트럭으로 쏟아붓는다고 저절로 벽이 될까요? 절대 아닙니다. 시멘트 가루에 모래와 자갈을 적절한 비율로 섞고 반드시 물을 부어 찰지게 반죽해야만 비로소 비바람에도 끄덕없는 단단함. 그런데 여러분이 뼈에 좋다고 믿고 비싼 돈을 들여 드시는 합성칼슘 알약은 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퍽퍽한 마른 시멘트. 아무리 고급 시멘트라도 가루째 몸속에 들이부으면 그것은 뼈라는 벽이 되는 것이 아니라 여기저기에 날리다가 엉뚱한 곳에 우리 몸도 이와 완벽하게 똑같습니다. 칼슘이라는 시멘트가 뼈라는 벽에 빈틈없이 단단하게 달라붙으려면 그것을 뼈까지 이동시키고 반죽해줄 접착제와 물 K2 같은 조수들이 반드시 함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공장에서 화학적으로 찍어낸 대부분의 칼슘제는 이런 필수적인 조수들이 빠져있거나 우리 몸이 원하는 자연에 그래서 칼슘이 제 집인 뼈로 찾아가지 못하고 혈관이라는 도로 위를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맹아가 되어버립니다. 이렇게 갈 곳인 칼슘은 혈액을 타고 돌다가 혈관벽에 덕지덕지 달라붙어 말랑말랑 혈관을 딱딱하게만, 의학적으로 이것을 칼슘의 서로 혈관 석회화라고 부릅니다. 뼈를 살리겠다고 먹은 것이 오히려 혈관을 돌처럼 굳게 만들고 심하면 심장마비나 뇌졸중이라는 시한폭탄이 되어 여러분, 반면에 자연이 우리에게 선물한 천연 음식 속에는 칼슘뿐만 아니라 이 칼슘을 뼈까지 안전하게 에스코트해줄 모든 보조, 우리가 복잡하게 성분표를 따지고 계산할 필요도 없이 그저 자연 내 섭리대로 먹기만 하면 내 몸에 알아서 필요한 만큼 뼈를, 이것이 바로 김 여사님이 약을 끊고 오직 음식만으로 무릎을 고칠 수 진짜 비밀이자 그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인체의 놀라운 과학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드시고 노후 건강을 위한 뼈 생성 원리와 콘크리트 비율 설명 계신 칼슘 제병을 꺼내서 뒷면에 깨알가 10중 8구는 탄산칼슘이라는 네 글자가 적혀 있을 것입니다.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이 탄산칼슘은 학교에서 칠판에 글씨를 쓰는 분필이나 건축자재로 쓰이는 석회석. 전부 위장이 튼튼할 땐 돌도 씹어먹는다는 옛 말처럼 위산이 콸콸 쏟아져 나와 이런 무기질 칼슘을 어느 정도 분해해. 하지만 나이가 들어 위산 분비 기능이 현저히 떨어진 60대 사이 몸속에 이런 돌가루 같은 합성 칼슘이 들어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위장에서는 이것을 제대로 녹이지 못해서 소화불량과 더부룩함이 계속되고 뱃속에 가스가 차오르며 결국 심각한 변비로 이어 김 여사님이 겪으셨던 그 원인 모를 소화장애가 바로 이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재앙은 위장을 지나 혈관에서 벌어집니다. 억지로 몸속에 밀어넣은 합성 칼슘은 뼈라는 목적지로 가는 내비게이션이 고장난 상태와 같습니다. 갈 곳을 잃은 칼슘은 혈액 속에 둥둥 떠다가 가장 쉬운 곳에 정착하는데 그곳이 바로 여러분의 심장으로 가는 관상동맥. 말랑말랑하고 유연한 혈관벽에 딱딱한 칼슘대가 끼기 시작하면 혈관은 마치 오래된 수도관처럼 점점 좁아. 이것이 바로 동맥경화이며 어느 날 갑자기 심장이 멈추거나 뇌혈관이 터지는 끔찍한 비극의 시작점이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뉴질랜드의 한 대학 연구팀이 수천 명의 노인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대규모 연구 결과에 따르면 칼슘제를 꾸준 30% 나눠팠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뼈를 고치려다 심장을 망가뜨리는 이 기막힌 모순을 의학계에서는 칼슘의 역설이라고 부릅니다. 또한 혈관을 돌다가 신장으로 흘러들어간 칼슘은 소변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그곳에서 뭉쳐서 날카로운 요로 결석이 되어 여러분이 건강을 위해 매일 물과 함께 삼켰던 그 하나기 사실은 내 몸을 써서 이 돌처럼 굳게 만들고 혈관을 막아버린 텔레비전 혈관 석회화를 유발한 노후 건강에 치는 잘못된 칼슘 섭취 광고 속에서 떠드는 달콤한 말이나 주변 사람들, 이제 그 위험한 도박을 멈추고 여러분의 부엌으로 눈을 돌려야 할 때입니다.
자연은 우리에게 부작용 없이 뼈를 채워줄 완벽한 해답을 이미 식탁 위에 차려놓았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부엌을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뼈치유센터이자 재생공장으로 탈바꿈시킬 시간입니다. 제가 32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수천 명의 환자들을 진료하며 찾아낸 이 5가지 보물들은 하나하나가 그 자체로도 훌륭하지만 효과를 내는 완벽한 뼈 어벤져스 팀입니다. 지금부터 이 5가지 재료가 도대체 왜 기적의 음식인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우리 몸에 100% 흡수되어 죽어가는 뼈를 되살릴 수 있는지 그 숨겨진 의학적 기전과 섭취 비법을 아주 상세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바다의 우유이자 뼈의 근원인 잔멸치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핵심은 국물을 내는 큰 멸치가 아니라 볶음용으로 쓰는 가장 작은 지리 멸치를 선. 왜냐면 큰 멸치는 쓴맛이 나는 내장을 빼내고 딱딱한 머리를 떼어내고 몸통만 먹게 되지만 이 작은 지리 멸치는 생명체가 이것은 실로 놀라운 차이를 만듭니다. 멸치의 내장에는 칼슘 흡수에 필수 열쇠인 비타민 D가 농축되어 있고 멸치의 껍질과 지느러미에는 관절연골의 탄력을 지켜주는 천연 콜라겐과 펩타이드 성분이 살아서 직접 멸치를 먹는다는 것은 단순히 칼슘 알약을 먹는 것이 아니라 뼈와 관절을 구성하는 모든 생명물질을. 하지만 여기서 멸치만 드셔서는 절반의 성공에 불과합니다. 멸치라는 훌륭한 벽돌을 준비했다면 이를 단단하게 붙어줄 두 번째 주인공인 통깨가 반드시 등장해야만 합니다. 많은 분들이 깨를 그저 음식에 고소한 맛을 내거나 보기 좋게 뿌리는 장식 정도로 가볍게 여기시지만 사실 깨는 식물성 칼슘 5가지 보물함이자 마그네슘의 보고입니다. 제가 앞서 칼슘이 벽돌이라면 마그네슘은 그 벽돌을 서로 붙여주는 시멘트 반죽이라고 말씀드렸던 것을 기억하실 겁. 멸치에는 칼슘은 넘쳐나지만 이를 뼈에 침착시켜줄 마그네슘이 상대적으로 부족한데 이때 통깨를 듬뿍 곁들이면 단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통깨를 요리에 뿌려서 그대로 드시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깨의 표면은 셀룰로스라는 매우 단단한 섬유질 껍질로 덮여 있어 그냥 삼키면 위장에서 전혀 소화되지 않고 대변으로 그 아무리 좋은 약도 흡수되지 않으면 무용지물입니다. 반드시 절구에 빠거나 손으로 비벼서 깬 깨소금 형태로 만들어 멸치와 함께 꼭꼭 씹어 드셔야 그 껍질 속에 숨겨진 보석 같은 세 번째 비법 재료는 바로 천연 발효식초입니다. 이것이 다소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식초야말로 노년기 뼈 건강을 좌우하는 숨은 공로자입니다. 나이가 들면 위장 기능이 저하되어 위산 분비가 줄어들고 이로 인해 섭취한 칼슘을 이온화시키지 못해 흡수율이 급격히 떨어 아무리 좋은 멸치를 먹어도 위산이 부족하면 돌처럼 딱딱 한 상태로 장을 통과해버리는 것입니다. 이때 식초의 새콤한 유기산 유산 역할을 대신하여 칼슘을 물에 잘 녹는 초산 칼슘 형태로 변화시킵니다. 멸치볶음을 하실 때 마지막 단계에서 식초 한 숟가락을 둘러보십시오. 비린내를 잡아줄 뿐만 아니라 딱딱한 멸치를 부드럽게 만들어 치아가 약한 어르신들도 드시기 좋게 해주며 무엇보다 체내 칼슘 네 번째는 미역과 다시 같은 해조류입니다. 뼈 건강을 지킨다는 것은 새로운 뼈를 채우는 것만큼이나 이미 있는 뼈가 녹아내리는 것을 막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가공식품을 많이 먹으면 액이 산성화되면 우리 몸은 생존을 위해 뼈에서 칼슘을 빼내오면 액. 이것이 바로 골다공증에 숨겨진 원인 중 노후 건강 지키는 멸치와 통깨로 만든 가루 레시피 하나입니다. 이때 알칼리성 식품의 제왕인 해조류를 섭취하면 산성화된 혈액을 중화시켜 뼈 속 칼슘이 빠져나가는 것을 원천, 특히 미역의 끈적한 알긴산 성분은 뼈를 파괴하고 염증을 일으키는 중금속과 체내 노폐물을 흡착해 몸 밖으로 배출해주는 해독작용까지 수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과정을 완성하는 다섯 번째 열쇠이자 활용 점정은 바로 청국장과 나토 같은 발효콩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콩오리가 아닙니다. 뼈 건강의 지혜자인 비타민 K2의 보고입니다. 여러분이 멸치와 아끼로 칼슘을 채우고 식초로 녹여냈다면 이 비타민 K2는 혈액 속에 흡수된 칼슘을 건져넣으라는 목적지까지 정확하게 안내하는 내비게이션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에 비타민 K2가 부족하면 기껏 흡수한 칼슘이 뼈로 가지 않고 혈관벽에 달라붙으면 핵경화를 일으키거나 신장에 쌓여 결석음. 바로 이 발효콩 속에 들어있는 천연 비타민 K2가 오스테오칼신이라는 뼈단백질을 활성화시켜 칼슘을 뼈단단히 고정시키고 혈관은 깨끗하게 청소하는 일석이조. 청국장을 끓여 드실 때는 효소가 파괴되지 않도록 너무 오래 끓이지 마시고 조리 마지막에 넣어 발효균을 최대한 살려 드시는 이 다섯 가지 재료들은 각자 떠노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의 흡수를 돕고 부족한 점을 채워주는 완벽한 공생관계. 비싼 돈을 들여 부작용을 걱정하며 약을 먹을 것이가 아니라 오늘 저녁부터 당장 이 다섯 가지 보물들을 식탁 위에 올려보. 자연의 생명력이 여러분의 뼈를 다시 태어나게 할 것입니다. 자, 이제 이 다섯 가지 보물들을 매일 약처럼 챙겨 드시며 실제로 뼈를 강철처럼 다시 태어나게 할 수 있는 최고의 황금 레시피와 주의. 매번 식사 때마다 반찬으로 따로 챙겨 먹기가 번거로우시다면 제가 환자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해드리는 뼈틈 맞는 가루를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하지만 그 효과는 실로 놀랍습니다. 먼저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지 말고 마른 상태로 지리 멸치를 약한 불에서 살살 볶아 수분과 비린내를 날려보냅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비법은 식초 한 스푼을 골고루 신장질환자 주의사항과 노후 건강을 완성하는 것 운동 뿌려 볶아주는 이렇게 하면 식초의 시큼한 산성분은 날개에 날아가 냄새는 사라지지만 멸치의 단단한 칼슘 조직은 부드러워져 위장이 노릇하게 볶아진 멸치는 식혀둔 뒤 반드시 절구에 으깬 통깨와 1대1 비율로 섞어줍니다. 여기에 감칠맛과 해독작용을 더하고 싶다면 다시마가루나 미역가루를 한 숟가락 떠주셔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만든 고소한 만능 가루를 밀폐용기에 담아 식탁 위에 잘 보이는 곳에 올려두고 식사 동안 따뜻함을 위해 두 스푼씩 등. 여기에 반찬으로 발효콩인 청국장이나 나토를 곁들이신다면 칼슘과 마그네슘 그리고 비타민 K2가 완벽하게 어우러져 그야말로 죽어가는 뼈를 되살리는 완벽한 한 끼 보약이 완성됩니다. 맛도 고소하고 짭짤해서 입맛 없는 아침에도 술술 넘어가면 무엇보다 또 영양제를 챙겨 먹어야 한다는 스트레스 없이자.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매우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만약 현재 콩팥 기능이 정상 수치의 30% 이하로 떨어져 있거나 만성신부전증으로 투석을 받고 계신 분들은 이 식단을 무턱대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멸치와 해조류 그리고 잡곡에는 뼈에 좋은 인과 칼륨이 고농도로 들어있는데 이것이 신장이 건강한 사람에게는 최고의 약. 이런 분들은 반드시 멸치를 물에 충분히 담가 칼륨 성분을 뺀 후에 조리하시거나 반드시 담당지치와 사야로 섭취량을, 또한 위장 기능이 극도로 약해져 있어 조그만 거친 음식을 먹어도 속이 쓰리고 소화가 안 되는 분들이라면 멸치와 깨를 믹서. 그리고 만약 현재 무릎이 벌겁게 붓고 열이 나며 밤에 잠을 못 이룰 정도로 통증이 극심하다 하면 이것은 단순한 만성계. 이럴 때는 음식이 아니라 즉시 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고 급한 불부터 꺼야 합니다. 음식은 우리 몸을 근본적으로 살리는 최고의 보약이지만 총각을 다투는 응급상황에서는 현대의학의 도움을 받는 것 마지막으로 음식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뼈에 자극을 주는 것입니다. 멸치와 깨를 아무리 많이 드셔도 하루 종일 누워만 계시면 뼈는 다시 약해집니다. 식사 후에는 반드시 20분에서 30분 정도의 뼈 틀재며 가볍게 걸으십시오. 발바닥이 땅에 닿을 때마다 전해지는 기분 좋은 충격이 뼈를 만드는 조골세포를 깨우고 뼈치 비타민 D를 합성해 오늘 드신 칼슘을 뼛속에 단단히 가두는 역할을 합니다. 무리하게 등산을 하거나 뛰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평지에서 기분 좋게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맹목적인 믿음보다는 자신의 몸 상태를 정확히 알고 지혜롭게 실천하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생명의 식단을 다시 한번 가슴 깊이 새겨보며 이 긴 이야기를 마무리하려 합니다. 뼈에 단단한 재료가 되어줄 멸치와 그 재료를 빈틈없이 붙여줄 시멘트 역할의 통딱하게 굳은 칼슘을 부드럽게 녹 바로 여러분의 부엌 찬장이나 동네 마트 진열대에서 언제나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던 아주 평범하고 소박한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 소박한 재료들이 지혜롭게 뭉치면 그 어떤 다국적 제약회사가 만든 비싼 수입 영양제보다 더 강력하고 부작용 앞서 말씀드린 인천의 김여사님이 절망 속에서 지팡이를 던져버리고 다시 두 발로 당당하게 걸어 봄꽃 구경을 가셨던 것처럼 이것은 우연히 일어난 기적이 아니라 우리 몸이 본래 가지고 있는 놀라운 자연 치유의 올바른 재료를 만나게 난 결과이. 혹시 지금 나이가 너무 많아서 근힘이 관절이 너무 많이 망가져서 늦었다고 생각하며 한숨 쉬고 계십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 몸의 뼈세포는 죽을 때까지 매일매일 새롭게 태어나고 사라지기를 반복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저녁 식탁 위에 무엇을 올리느냐에 따라 내일 태어날 뼈세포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과거에 무엇을 먹었는지는 바꿀 수 없지만 앞으로 남은 인생을 지탱할 두 다리의 건강은 바로 오늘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있. 부디 오늘 당장 냉장고를 열고 이 기적의 식단을 시작하십시오. 거창하게 요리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밥 위에 뿌리고 국에 넣어 드시는 작은 실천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간곡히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혹시 주변에 무릎이 아파 밤잠을 설치거나 인공관절 수술을 고민하며 두려움에 떨고 있는 소중한 친구나 사랑하는 가족이 여러분에게는 그저 공유 버튼을 한번 누르는 사소한 행동일지 모르지만 그 메시지를 받은 누군가에게는 수천만 원 드는 대수술. 진정한 건강은 나만 안 아픈 것이 아니라 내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이 함께 건강을 오랫동안 웃으며 마주보는 것임. 저 역시 지난 32년간 수많은 환자들의 곁을 지켜왔듯 앞으로도 병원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진실되고 실용적인 정보로 강한 노후를 지키는 든든한 주치의이자 친구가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희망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오늘부터 당장 실천하겠다는 널, 저는 그 다짐 하나하나를 소중하게 읽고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뼈마디마디를 찌르는 시린 통증에서 벗어나 100세까지 누구의 부축도 받지 않고 자신의 두 다리로 당당하고 자유롭게. 감사합니다.